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3월 9일 대선을 앞두고 국민들의 마음이 많이 싱숭생숭한 것 같습니다. 제 마음도 그렇게 편하지만은 않고요. 일단 지상과제는 정권교체입니다. 이재명 씨가 대통령이 되면 나라 망합니다. 대한민국 미래가 있겠어요? 전과 사범 아닙니까? 거기다가 형색이 이렇게 쌍욕을 하는 거 국민들 다 알잖아요. 파퓰리즘의 전형적인 인물이죠. 재난지원금 퍼주기 얼마나 잘합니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은 진짜 끝장인 거죠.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고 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권교체가 대전제예요. 이걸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국민의힘 후보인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가 또 많이 들리는데 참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예전에 손바닥에다 왕자 새기고 나타났다가 그 때문에 구설수에 올라섰죠. 저한테 자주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왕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당연히 동의 못하죠. 예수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으로 어떻게 무속적인 그런 것들을 인정하겠습니까? 손바닥에 왕자 새긴 거. 근데 그걸로 끝나지를 않는다는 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윤석열 캠프에 전씨라는 사람이 등장을 했죠. 이 사람 무속입니다. 마고 할머니를 섬긴다고 그러죠. 영상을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윤석열 후보 등에다 손을 대고서 이렇게 또 이렇게 잡아 끄는 모습, 또 캠프 멤버들에게 지휘하고 지시 내리는 모습, 이걸 봤을 겁니다. 이 전씨가 무속인인 거죠. 무속인이 대선 후보를 좌지우지한다. 이거는 안 돼요. <laughs> 나중에 대통령이 됐어요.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무속인이 대통령을 좌지우지하면 대한민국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대한민국 축복하시겠습니까? 대통령 앞길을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겠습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이런 면에서요, 이거 빨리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제대로 정리하지 않는다면 문제가 심각하게 커질 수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좀 읽어드릴게요. 기사에 보니까 얼마나 영향력이 있느냐 이렇게 언급이 돼요. 지난 1일 선대본부 산하 네트워크본부 사무실은 윤 후보의 격려 방문으로 떠들썩했다. 국민의힘 대선본부와 함께 지난달 대하빌딩 9층에 입주한 이 사무실은 전 씨가 사실상 상주하며, 전씨 무속인이에요. 상주하며 업무를 본 곳이라고 한다. 당시 촬영된 영상에서도 전 씨는 사무실 전반을 지휘했다. 스스럼 없이 윤 후보를 이쪽 저쪽 안내하면서 윤 후보의 어깨와 등을 툭툭 치고 잡아끄는 모습이 담겼다.
이거 대통령 후보의 어깨 등을 건드린다? 이거 최측근도 쉽지 않을 일이거든요. 국회의원들도 하기 어려운 일이거든요. 전 씨는 본부 내 팀들도 차례로 호명하며 윤 후보와 기념 촬영을 하도록 했다. 유세팀들 빠지고 다문화 팀들 빨리 동작을 빨리 해야 돼 라든지 직원들 다 이리로 와 전부 다 김영준 본부장 옆으로 라며 직원들은 물론 네트워크 본부 김영준 수석본부장에게도 꺼리낌 없이 대했다. 윤 후보에게도 후보님 딴 거 없어 여기 빨리 와 좀 찍어주세요 라고 주문했다. 정치권 관계자는 아무리 가까운 측근도 후보 몸에 손을 대는 일은 상상하기 어렵다며 오랜 인연이 아니면 설명하기 어려울 것 같다고 말했다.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대선 후보가 무속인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전면에 내세운다. 이거 되지도 않는 일입니다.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정권 교체에 대한 열망이요, 국민들에게 많아요. 55.4%에 달합니다. 근데 윤석열 후보에 대한 지지율은 떨어져요. 물론 여론조사 자체를 다 믿을 수는 없어요. 뭐 리얼미터 같은데 친정부 성향이죠. 엉터리 그래서 구라미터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지만 윤 후보에 대해서 지지율이 빠져나가는 거, 이거가 사실은 현실이라는 거, 이거 알 사람들은 좀 알잖아요. 그나마 정권 교체 열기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그나마 유지가 되는 거죠. 만약에 정권 교체 열기 여기에 플러스해서 윤석열 후보가 대중적인 인기와 영향력을 가지게 된다면은 사실은 지금 압도적으로 이재명을 넘어서야 돼요. 근데 이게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제가요, 좀 다른 얘기는 다 하지 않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얘기할 거 많이 있겠지만은 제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서 윤석열 후보에게 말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캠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지 그만두시길 바랍니다. 무속인을 전면에 앞세우는 거 그만두시길 바랍니다. 무슨 마고 할머니입니까? 심지어 불교 쪽에서도 조계종 쪽에서도요, 선긋기를 했어요. 우리 불교 쪽 사람 아니다. 하물며 기독교인들이 용납하겠습니까? 이게? 목사님들에게 용납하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무속인하고 관계 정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부분이 제대로 정리가 되지 않는다면요, 아무리 정권 교체의 열망이 대단하다 하더라도, 그리고 제 안에도 그 열정이 가득하더라도 윤석열 후보를 찍어야 된다는 말 할 수 없어요.
사실 그동안도 윤석열 후보 찍어야 된다 이 얘기를 제가 노골적으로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정권 교체해야 된다 이 얘기만 아주 반복적으로 강력하게 이야기를 했을 뿐이죠. 그만큼 윤석열 후보에 대한 신뢰감이 아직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무속인과의 관계성들이 자꾸 드러나게 된다면은 이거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이런 영상을 찍으면은요, 이제 태클 걸 사람이 있어요. 정권 교체를 반드시 이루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윤석열 후보 흠집을 내면 어떻게 되겠느냐. 근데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뭐라 하든 말든 이런 부분에서 태클을 거는 사람이 있든 말든 제 기준은요, 엄밀히 말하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면은요, 그 어떤 사람도 지지할 수 없는 거예요. 이재명은 당연히 지지할 수 없고요. 만약에 윤석열 후보도 이 무속인과의 관계를 끊지 않고 무속인에 의해서 이리저리 끌려다닌다면은 저는 지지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은 타협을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제 마음속에 요즘 어떤 마음까지 드냐면요, 이재명도 윤석열 후보도 다 낙마하고 제3의 인물이 되면 차라리 낫겠다, 이 생각이 막 꿈틀꿈틀 피어오르고 있어요. 그만큼 마음이 많이 불편한 상황입니다. 자, 이 방송을 듣는 기독교인들은 철저하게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경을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악한 왕, 악한 지도자를 세우실 때요, 그 백성들이 죄 가운데 걸 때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그렇게 세우시기도 하는 겁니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서 교회가 탄압을 당했어요. 예배가 완전히 짓밟혔어요. 이 부분은요, 문재인 정권이 100% 잘못한 거 맞죠? 그러나 그와 동시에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거예요. WCC, NCK 같은 이런 배교 집단 끊어내지 못한 것이고, 황금 문단주에 빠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잡동사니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거, 이 부분에 대한 심판으로서 하나님께서 몽둥이를 드신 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목회자들이, 성도들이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몽둥이를 더 강하게, 더 세게 드실 수 있다는 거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면에서 철저하게 회개 운동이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WCC, NCK 배교 운동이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이 부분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전력 다해서 영적 싸움을 싸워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계속적으로 이 말씀을 전하러 다니고는 있는데 지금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요. 지금 목소리도 완전히 깔아앉았죠. 지금 며칠 동안 밥을 거의 못 먹고 있어요. 어지럽고 두통이 오고 온몸이 막 쑤시고 거기다가 입은 헐고 체해가지고 그냥 구토 증상이 계속 나오고, 그래서 위청수 같은 거 이제 먹으면서 죽, 그것만 조금씩 조금씩 먹고 있어요. 이런 상태로 이제 말씀을 전하고 기도 인도하려니까 이제 진이 좀 다 빠지기도 하는데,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제 몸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 부탁은 많이 안 드렸는데 지금은 좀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기도해 주신 분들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합시다. 할렐루야.